이러한 나라가 되게 하시옵소서. 36번째 기도문. 내가 태어난 대한민국이 주께서 영원히 사랑하는 주의 나라가 되고, 내가 함께 사는 나의 민족이 주와 영원히 동행하는 주의 백성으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간구하오니, 이제는 나의 간절한 이 소망이 대한민국을 주의 사랑에서 끊어내려는 모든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고 모든 막힌 담을 허무는 사랑의 기도가 되게 하시옵소서. 요한일서 4장 17, 18절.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소망의 빛 되시는 나의 하나님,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는 주의 말씀을 붙들며 내 안에서 나를 온전케 하지 못하는 모든 두려움을 쫓아버리고자 주의 사랑을 간구하고 간구하였나이다. 주의 자녀로 살고 있는데도 하늘의 권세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넘어뜨리려는 어둠의 영과 싸우지도 아니하고 나를 유혹하는 세상의 영을 이기지도 못한 채 살고 있는 내 자신이 인식되기 시작하면서 주께서는 나도 모르는 두려움이 내 안에서 나를 붙잡고 있음을 깨닫게 하시었나이다. 나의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영원히 사랑하실까 하는 두려움, 내가 온전히 분별치 못하여 잘못된 믿음의 길로 향하지는 아니할까 하는 두려움, 회개는 하였지만 나의 반복되는 죄의 습관 때문에 벌을 받지는 아니할까 하는 두려움, 주의 음성을 듣고도 순종치 못하여 스스로를 자책하는 두려움, 주께서 주신 회복의 기회를 잃어버려서 다시는 회복의 기회가 없지는 아니할까 하는 두려움, 나의 의가 십자가에 못 박혀지지 아니하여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의 영 가운데 몰아치는 두려움, 다른 지체들을 온전히 사랑치 못하여 사랑이 없음에 드는 두려움, 복 주시는 주님만을 원하였던 나의 어린아이 같은 믿음 때문에 주께서 나에게 채찍을 주실 것이라는 두려움, 주께서 내가 원치 아니하는 것을 명하실 때마다 불평하는 두려움, 나를 힘들고 불편하게 하는 지체들과는 하나가 되어 화합을 이루지 못하는 데서 몰려오는 두려움, 믿음의 발걸음이 멈추어지는 듯하여 나의 믿음을 뒤돌아볼 때 육의 연약함을 통하여 엄습하는 두려움, 주의 일을 나의 방법대로 이끌기 위하여 다른 지체들과 분열하였던 많은 시간 뒤에 몰려드는 두려움, 이러한 두려움이 하나둘씩 모이어 오랜 세월 동안 내가 행하였던 크고 작은 모든 일들 사이에서 이 두려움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의 영을 붙잡고 있었으며, 내 스스로가 두려움이 아니라고 부인하였을지라도 주 앞에서 온전하여질 수 없었던 나의 믿음을 누구보다도 내가 더 잘 알고 있었기에 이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음을 고백하나이다. 두려움이란 단어는 내가 믿음이 없어 보이고 나의 신앙을 나약하게 만드는 단어였기에 피해보려 애를 썼지만, 주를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였던 나의 믿음을 내가 먼저 알았기에 주의 사랑을 간구하였던 그 순간조차도 주의 사랑을 나의 만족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려 하였던 나의 탐욕을 내가 먼저 알았기에 나의 영은 주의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하지 못하여 주를 온전히 사랑할 수도 없었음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아무 이유 없이 아무 조건 없이 나의 영이 주를 온전히 사랑할 수 있기를 간구하려니 그동안 얼마나 많은 나의 목표와 목적을 위하여 주의 사랑을 간구하였는지를 더욱 깨닫게 되나이다. 나의 믿음이 주 안에서 아무리 많은 행함을 이루어냈을지라도 내가 정한 나의 목표를 온전히 이루어낼 수 없었을 때에는 내 안에 상처받은 터진 웅덩이를 만족시키고자 목표를 대신하여 거룩한 외식으로 더욱 주의 사랑을 간구하였으니, 겉으로는 주를 향한 순결한 사랑을 사모하는 영혼 같아 보였을지라도 사단은 내 믿음의 중심을 정확히 알고 있었기에 두려움이란 형벌로 나를 올가매미 마땅하였나이다. 이제는 순전한 심령으로 주를 사랑하기에 나의 심령 가운데 주를 향한 순결한 사랑의 샘이 부어지고 주의 사랑을 채워 나아가는 나의 사랑의 샘이 나의 믿음 가운데 영원한 사랑의 강을 이루어내며 이 사랑의 능력으로 나를 엄습하는 모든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오직 주의 사랑 안에서만 온전하여지는 이 생명의 길을 향하여 나의 믿음의 여정을 담대히 전진하기 원하나이다. 대한민국의 소망 되시는 나의 하나님, 대한민국이 주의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하지 못하여 스스로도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두려움의 종이 되어 어두운 골짜기를 정처 없이 헤매고 있음을 애통히 회개하오니, 대한민국이 오직 주를 사랑하기에 주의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하며 대한민국이 오직 주를 사랑하기에 주의 사랑을 간구하는 순결한 사랑의 영으로 거듭나서 대한민국을 그 뿌리까지 썩게 하여 자멸시키려는 두려움의 모든 근원이 파하여지고 마침내 두려움의 형벌로부터 자유케 되어 오직 주의 사랑 안에서 온전하여지는 사랑의 샘이 충만한 주의 나라로 견고히 세워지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대한민국의 온 하늘과 온 땅과 이 세대와 다음 세대가 순결한 사랑의 샘으로 충만케 되어 주를 향한 사랑이 이 땅 가운데 영원한 강을 이루어내고 마침내 주의 사랑 안에서 생명의 생수가 흘러넘치는 주의 순결한 나라로 거듭나 대한민국을 역사 속에서 두려움의 형벌로 올가매려는 모든 거짓된 묶임을 사랑의 능력과 빛의 권세로 풀어내는 하늘의 지락을 취하게 하시옵소서. 나의 간절한 이 선포가 대한민국의 혼미해진 생각과 마음 가운데 주의 빛을 비추이며 이 나라의 무너진 곳곳마다 주의 빛의 물결이 충만케 되는 그 소망의 때를 향하여 멈추지 아니하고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부르는 자의 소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